안녕하십니까. 절세의 달인 문길성 CFP입니다. 제가 CFP라고 하니까 CPA인 그 공인회계사와 많이 좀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CFP고요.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국제공인 자산관리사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CFP는 미국에서 시작을 했고요. 자격증이 지금 전 세계에 많이 좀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CFP는 이제 금융 쪽에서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데요. 전체적으로 좀 많은 분들은 잘 알고 있지 못하시죠. CPA는 공인회계사이고 CFP는 국제공인 재무설계사, 국제공인 자산관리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이제 CFP를 취득한 이유는 제가 웰스 매니저를 하다 보니까 자산가분들을 좀 상담을 하게 됐고 좀 더 정확하고 명확하고 깊이 있게 좀 상담을 하고 싶어서 공부를 하게 됐고요. 또 부동산도 있다 보니까 제가 또 CCIM이라는 또 국제 자격증을 또 취득을 합니다. 자격증이 물론 중요한 건 아니지만, 네, 그렇게 해서 열심히 좀 노력을 했고요. 오늘은 유한회사의 이익잉여금 정리 사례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께 공유를 하고자 합니다. 자, 이 대표님께서는 지방에 계시던 분인데요. 저에게 이제 유튜브를 보시고 연락이 오셔서 제가 이제 만나 뵀습니다. 세무사님과 같이 이제 만나 뵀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고객님의 상황과 니즈를 좀 파악을 하게 됐는데요. 대표님의 니즈는 일단은 이익잉여금을 좀 10억 원 정도를 정리를 하고 싶어 하셨고요. 그리고 이제 성년 자녀가 있는데 혹시나 또 성년 자녀를 통해서 어떤 플래닝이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도 고려해 달라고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회사 상황을 조금 더 살펴보면 일단 이 회사는 주식회사가 아니고 유한회사이고요. 사원의 구성, 즉 주식회사는 주주 구성이지만 유한회사다 보니까 사원의 구성이 좀 여러 명으로 되어 있죠. 대표님, 그리고 배우자님, 그리고 가족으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업 상황을 좀 고려를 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사원 구성이 다수에 따라서 주권 발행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유한회사인데 그러면 주권 발행이 가능하느냐, 이 부분부터 먼저 고민을 하게 됐던 거죠. 자, 유한회사에 대한 부분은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요. 네이버에 국가 법령, 네, 이렇게 하면 법령정보센터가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클릭을 하게 되면 여기 이제 상법이라는 거를 클릭을 하면 상법이 나오죠. 그래서 유한회사 제5장에 대한 유한회사에 보게 되면 555조가 있습니다. 555조, 55조에 보면 지분에 관한 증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유한회사는, 그죠? 유한회사는 사원의 지분에 관하여 지시식 또는 무기명식의 증권을 발행하지 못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유한회사는 증권을, 즉 주권을 발행하는데 제한적이다, 어렵다라는 법무사님의 답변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유한회사를 결국 할 수 없다 보니 어떻게 해야 되죠? 주권 발행할 수 없다 보니 이제 주식회사로 좀 전환을 해서 그러면 주권을 발행하는 건 어떨까라는 부분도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두 가지 문제점이 있었던 거죠. 첫 번째는 바로 이제 주식회사로 전환을 해서 하다 보면 또 시간적인 소요도 좀 됐었고요. 바로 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이 잉여금을 좀 빨리 정리를 하고 싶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대표님께서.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주식회사로 전환하고 주권 발행하고 일련의 절차를 거치게 되면 이런 어떤 절차들이 결론적으로는 그런 어떤 이 잉여금 정리의 어떤 하나의 코스화 된다. 또 이런 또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도 좀 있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것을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주식회사로 전환하게 되면 또 각종 또 세금이 또 고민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고민했던 게 혹시나 자본금이 유한회사 지금 현재 덩치 커져 있는 이 유한회사의 어떤 가치만큼이 자본으로 또 전환을 해야 되느냐라는 부분을 검토했더니 다행히도 그런 부분은 아니다 라고 답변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주식회사로 전환해서 주권 발행하는 부분으로서 충분히 갈 수도 있는 부분도 고려할 수도 있었었죠. 그리고 이제 자녀도 좀 고려를 해달라고 해서 결국은 어차피 자녀의 그 자금 출처, 즉 지금 주택을 사야 되는 그런 상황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서울에 그러다 보니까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도 좀 확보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러면 이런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했을 때 자녀를 활용하는 어떤 이익 잉여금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정리할 수 있도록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리고 이제 퇴직금 관련 문제도 좀 제가 검토를 해봤는데요. 당연히 정관 변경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존에 있는 원시정관에 대한 문제점도 많이 발견을 했어요. 그래서 법무사님께서도 이러이러한 문제가 있다. 즉 유한회사의 정관에 나와 있는 정관 중에 그 한 내용이 그 회사의 존속기한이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나중에 이 회사를 내가 넘긴다 할지라도 문제가 될 수 있는 그런 정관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검토를 통해서 없애드렸던 거거든요. 삭제를 해드렸는데, 간혹가다 이 원시정관이 주주 구성 자체가 가족끼리 형성되어 있을 때 꼭 있어서는 좀 불편하고 안 좋은 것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이번 기회를 통해서 저희들이 다 점검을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법무사님이 꼼꼼하게 또 그런 부분도 좀 체크를 해 주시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제 그런 부분들 또 각종 관련 규정에 대한 부분들도 제가 삽입을 해서 법무사님과 같이 상의해서 저희가 정관도 전체적으로 좋게 변경을 해드렸고요. 퇴직금 관련 규정이 아시다시피 지금 뭐 세법이 계속 바뀌었잖아요. 그래서 퇴직금 규정도 최근에 바뀐 규정대로 맞게끔 저희가 수정을 해드렸고, 이 회사 같은 경우 업력이 한 15년 이상이 됐기 때문에 충분히 또 더 좋은 절세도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그렇게 플랜을 짜드렸습니다. 자, 상황을 여러 이제 증여 상황을 고려해서 자녀분을 좀 활용하는 쪽으로 저희가 이제 플래닝을 짰고요. 각종 상황에 따라서 세금에 대한 시뮬레이션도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 뭐 여기서 다 보여드릴 수는 없습니다만은 이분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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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을 때 세금, 뭐 예를 들면 의제배당 소득세도 나올 수도 있겠죠. 나오지 않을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부분의 상황, case by case대로 저희가 상황별로 세금에 대한 어떤 금액들, 그런 것들을 고객님 요청하신 내용대로 저희가 보여드렸습니다. 굉장히 세무사님 고생 좀 하셨죠. 자, 결론적으로 어떤 솔루션이 됐냐? 결국은 성년 자녀를 활용하는 방법으로 고객님 니즈에 맞춰드렸고, 결국 성년 자녀의 자금 출처가 확보가 되었습니다. 자금 출처 확보는 일단은 저희는 이런 식으로 주식 매매 계약서를 통해서 저희가 해드렸고요. 공공기관에서는 이 정확한 금액, 그쵸? 얼마의 금액이 어떤 계약을 통해서 넘어왔는지 이 부분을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자금 출처에 대한 부분에 증빙 서류로 이렇게 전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성년 자녀의 자금 출처를 확보를 해드렸고, 이런 모든 것들이 통합적으로 이익잉여금 정리에 대한 부분도 같다라는 부분. 그래서 이익잉여금 정리도 무사히 정리를 했고요. 자녀가 또 두 분이기 때문에 또 뭐 한 자녀만 또 하기는 또 그렇잖아요. 그래서 두 자녀를 통해서 했고, 또 가족을 통해서 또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정관 변경은 당연히 해드릴 거고요. 해드린 거고요. 그리고 이제 퇴직금에 대해서는 어떻게 하자라는 부분도 일단은 말씀드렸고, 저희가 기본적으로 플래닝을 딱 시작을 하면 저희가 끝나는 건 아니고요. 계속적인 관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1년 계약을 하고 저희들이 관리를 해드리고 있고요. 저희들이 해드리고자 한 부분에 대해서 마무리가 안 돼, 1년이 지나서도 마무리가 안 되면 그 부분만큼은 또 책임지고 또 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제가 이제 여러 상황들에 대해서 또 고객님의 니즈에 대해서 또 저희들이 플래닝 해야 되는 상황의 어떤 걸림돌들 이런 것들 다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런 복합적인 내용들을 하나의 사례만 가지고 우리가 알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사례가 생기는 대로 여러분들과 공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내용이 만족스러우시면 구독, 좋아요, 알람, 그리고 SNS 공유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